예. 죄송합니다. 어? Viewpoint다. 다 깬 거 같죠? 레오나트, 레오나트, 로그힐. 오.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독발톱 독을 딴 놈들 단체로 몰려와 경비대를 공격하다니.
독팔톱, 독발톱 도골땅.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뭐지? 아, 포션 먹었네요, 실수로. 어그로를 다 끌어서.
회복의 틀을 일정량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최근 도굴단의 동향에 관한 자료를 모으는 중이었습니다.
퀘스트를 다 받아서 갑시다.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닭장 뒤전을 뒤, 뒤, 주변을 뒤져 가발 찾기. 또두리 상의 큐모를 등록하고 이용합니다. 여기도 등록해놔야겠네요. 음.
이곳은 저희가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정, 로스트아크 <laughs> 정식 출시하기 전에는 사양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겠어요.
이분께 로페온의 가.
렉이 뭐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을까나?
영웅 보고 일 안 도와준다고 뭐라 그랬네.
뭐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필요한 물건은 없으신가요?
일단 퀘스트 먼저 깹시다. 여기 아니죠?
물건을 보러 왔나?
돼지 세트 모으겠네요. 돼지 세트.
뭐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색깔만 달라지는 것 같은데.
이놈의 마차 왜 이리 고장이 잘 나?
근데 주는 골드에 비해서는, 아니 그 지금 얻은, 여태까지 그 로스트아크 하면서 얻은 골드에 비해서는 통행 비용이 굉장히 싸요. 아까 여기까지 올 때가 오십오 원이 들었거든요. 부담 없이 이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흡혈초가 생각나지 왜. 빨개갖고. 닭장에서 닭알 하나 훔쳐갑시다. 호잇. 아, 야.
이놈의 마차 왜 이리 고장이 잘 나?
저쪽 가게보다는 여기가 더 싱싱합니다.
무게 시스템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모험가님은 어디에서 오셨나요?
어, 무게 있으면 불편하긴 하죠. 거의 다 버서커네.
뭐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자, 레벨업을 했습니다. 스킬 포인트를 얻었고요. 레벨업당 삼 포인트인가? 삼 포인트를 받았네.
딱히 스킬이 다 그렇게 끌리는 게 없는데. 무력화하. 기절시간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칠십 정도 늘어나고, 스피어 이거 찍는 게 낫겠네요. 스피어 일 포인트. 일단 뭐 굳이 스킬 찍는 게 급한 건 아니니까 일단 이 포인트는 남겨둘게요.
필요한 물건은 없으신가요?
상점에 들러서 싹 팔고. 팔면 안 될 걸 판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음, 다행이네.
필요한 물건은 없으신가요?
아, 이런 게 애들을 잡아서 나오는 거네요. 드랍템이네. 퀘스트로 주는 게 아니라. 역병포자, 뭐 신상 조각, 석상 조각이었나? 네, 그런 거. 드랍템이었어요. 아, 얘가 아닌데? 각성 물약이야? 이미 샀지.
주신이시여, 굽어 살피소서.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을까나? 인원이 부족하다더니 모험가님께서 직접 가지러 오신 건가요?
아, 채널, 마을도 채널 좀 많이 만들어주지.
형제자매여, 함께 기도합시다.
이곳은 저희가 지키고 있습니다.
로그힐 산기슭으로 이동합니다.
음, 보급품이 넉넉하진 않군요. 마침 도굴단에 대한 파악이 끝났습니다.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역시 퀘스트만 하면 치유 물약은
독발톱 도굴단 놈들 갑자기 세력이
발톱 도굴단 텐트 부수기. 어, 저거 저거 저거. 아, 못 가네요 저쪽으로. 씨씨기가 많아서 채널하기가 되게 편하네요. 지금 스킬이 몇 개 없는데 저렙임에도 불구하고 씨씨기가 하나, 둘, 셋. 예, 예, 세 개 중에 이제 하나는 무력화 같은 경우는 확률, 그리고 이제 띄우기 스킬이 두 개, 아, 기절 하나, 띄우기 하나. 저렙인데 이 정도면 되게 많죠. 십사 레벨 되면 이제 씨씨기를 또 배워요. 갈고리를 끌어당기는 거. 포격을 쓸 때가 왔군.
이건 독화살.
기절시키고, 어, 이게 한 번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일단 포격기를 좀 더 모아서
이건 독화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석판을 찾아라. 애들 모두 풀어서 로그인을 샅샅이 뒤져라.
보스 부두목이 한 번 더 나오면 이 포격 이 단계의 범위를 한번 다시 볼게요. 붙어서 써서 한 대밖에 안 맞은 건지 아니면 한 대밖에 못 맞는 건지 진짜. 이 정도 거리면, 야, 이거 안, 아니 그냥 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와버리네.
여기까지.
보스 상대로는 포격 일 단계 쓰는 게 더 낫겠네요. 그럼 덩치가 크지 않은 이상은 별로네. 삼 단계가. 저놈은 어그로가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어, 죽겠어.
이건 독.
독발톱 도굴단 놈들 갑자기 세력이 불었어.
이 쪽지를 보아하니 석판을 찾고 있는 놈들은 은신처에 모이기로 했군요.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도굴단 놈들이 스퀘어 홀드 부술지 몰라.
가는 길에 여기서 퀘스트하고 여기서 완료 하면 되겠죠.
도굴단 놈들 갑자기 세력이 불었어.
레오나트
이걸 어디에 두었?
과일 조각. 얘는 선공형이네요. 몸머리하기 좋지. 뭐야, 차원의 틈 제거? 차원의 틈 제거 뭐 나왔나? 뭐 나왔네. 어떻게 제거하지? 차원의 틈이라.
자, 그럼 남은 퀘스트가 어? 철의 틈? 아, 석상을 복구해야 되는데, 아, 느낌상 왠지 저 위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 가기 싫은데. 내려가는 길에 있으니까. 자, 그럼 퀘스트 다 완료를 했죠? 딱 봐도 네임드
이 골렘 놈들,
일 단계로 여러 번 쓰는 게 훨씬 낫네요. 보스 잡을 때는. 계곡의 산들바람 튜닉?
이 골렘 놈들 용서할 수 없다.
제가 끼는 게 아니네요. 계곡의 cannon spear cannon.
계곡 흉갑. 데미지가 더 낫죠.
이 골렘 놈들 용서할 수 없다.
이 골렘 놈들.
뭘 알고 저러는 건지 큰일이야.
여기는 오웬이 도굴단 놈들을 봤다고 했던 곳이군.
어, 장갑 좋아요. 가재와 산딸기. 가재랑 살딱 산딸기로 무슨 요리라는 거지? 산딸기 소스로 맛을 낸 거지. 일단 여기 등록 먼저 하, 하고 갈게요. 여기도 이제 보스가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분명히 뭔가 숨겨져 있어.
근데 필드 보스를 잡아도 그렇게 좋은 템이 딱히 나오진 않네요. 보스라기보다는 정예몹 같은 느낌이라서 저런 놈들. 어, 성공이네. 휘어진 계곡의 캐논 스피어를 먹지 않았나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도 좋네요.